얼핏 덩치로 보면 애가 아닌 어른 같지만 애호박 맞고요. 이런 애어른 같은 애호박도 좋으니까 애호박 한 개를 준비해서 채 썰어주세요. 먹음직스러운 색감을 내줄 당근은 백 그램만 가늘게 채 썰어 준비해주시고요. 청양고추 두 개도 준비해서 얇게 송송 썰어주세요. 여기에 오징어 한 마리도 준비해주세요. 오징어의 진한 맛을 위해 껍질을 벗기지 않고 작게 썰어주세요. 이렇게 오징어를 넣어 부침개 사이사이에 개입하게 해서 드라마틱하게 맛을 올려주는 걸 오징어 개입이라 하고요. 이런 계량컵 또는 종이컵을 준비한 다음 부침가루를 믹싱볼에 두 컵 넣어주세요. 그런 다음 동일한 컵으로 물 역시 두 컵을 넣어주세요. 감칠맛을 올려줄 참치액 한 스푼 넣고 부침가루가 뭉치지 않게 잘 섞어서 반죽을 만들어주세요. 그런 다음 반죽에 채 썰어 놓았던 애호박과 당근 그리고 청양고추까지 넣어주세요. 마지막으로 오징어 깨입하고 모든 재료들을 잘 섞어서 반죽을 완성시켜주세요. 달궈진 팬에 식용유를 이러다 튀김해도 되겠다 싶을 정도로 충분히 과하게 둘러준 후에 만들어 놓은 부침개 반죽을 올려서 부쳐주세요. 반죽을 최대한 얇게 펴서 부쳐주세요. 중간중간 밑바닥을 확인해서 노릇해졌으면 뒤집어서 부쳐주세요. 식용유 아끼지 말고 틈틈이 보충해주면서 부쳐주세요. 그러면 세상 맛있는 애호박 부침개가 만들어집니다.